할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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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롤스타즈입니다.
브롤타이더 위에
자, 누구냐, 제 옆에 누가 있냐면요, 저 동생이 있어요. 놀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한번 파이퍼를 해볼게요. 축하합니다.
어떤 거지? 어, 왔다.
이것은 녹아웃이야. 오, 저
브롤타이더.
시원하다. 브롤스타즈.
브롤타이더 아이고.
오씨, 잠깐만. 이것은 이씨, 죽었다. 집중 안 하고 죽었다. 집중 안 하고. 오씨, 잠깐만. 맞다. 오, 나이스.
나는 아까 먹게. 아까 먹
나이스. 좀 앞으로 와. 좀 앞으로 와, 앞으로.
잠깐만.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봐, 이거 앞에 거. 그리고 보면, 볼 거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큰, 아주 큰, 아주 좋은 일이 벌어날 겁니다. 음, 오엑스님이 이걸 해볼까? 자, 여러분, 제가 금손인 거 아시죠? 한 번 이기면 어떻게 된다? 이긴다. 이긴다는 거 아시죠? 잘생! 응? 또 꼴이네요. 또 꼴이네요. 뭐 이상한 인형.
브롤타이더.
빡, 팍, 팍, 팍.
어떻게?
망했다고 한다. 오씨, 잠깐. 와, 이걸 지는다고? 이건 좀 너무한데요?
엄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탕, 탕, 탕 터지고. 나이스, 잘, 잘 튀었고.
이거 대목이.
어, 나이스 오티스밖에 안 남았고요.
엄마, 대목이.
뭐라고?
대목이.
한필? 왜지? 몰라? 오, 끄, 끄, 으, 님, 안녕하세요. 어딨어? 어딨어? 갑자기 나, 나타나지 말고 그냥 와, 나와라.
나 물 먹고 올게.
음, 물 먹고 와. 문 닫고 가. 문 닫고 와.
맞다. 말을 못했지만 구독과 누, 눌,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주 좋은 일이 나, 나타날 겁니다. 시, 시참함? 네, 시참. 실시간. 네. 어디 이렇게 나오죠? 아, 시, C.
됐어.
앉아. 영영 앉아. 역시 저한테는 콜렉 두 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쉬운디? 뭐라는 거지? <laughs> 노래가 좀 이상. 오씨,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야, 뒤로 빠져. 아. 야, 일단 죽었고요.
나 밖에 나가서
잠깐, 저걸 한 번만 해요. 왜 소리가 안 나?
좀 이상한데. 나
시, 시참은 안 하는 거죠. 이거 시참 아닌가? 시참이 뭐였더라?
저기 뭐야?
까먹었다. 시참, 시참 이거 아닌가?
정말
시참 이거 아닌가?
뭐야?
팡팡. 시참, 시참 안 하는 거. 시참? 시참 이거 아닌가? 이게 실시간 아닌가? 딱. 잠깐만요. 나갔다 올게요.
아니, 할아버지. 뭐 하세요?
어?
아!
여기,
갈게요, 쪽에
뭐지? 시청자랑 같이 신생을.
잠깐만, 장난감 가져올게. 장난감.
네, 아니죠.
장난감 가져올게.
이게 나지, 이게 나지. 음, 봐봐.
장난감 꺼내, 나 장난감 꺼낼게.
이런.
장난감.
아주 얼마나 기다린 건데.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분 없나요? 생각을 안 해보네. 음, 슬퍼요, 저. 우와. 오, 오. 나이스. 앞으로 가지고, 나와주고, 나이스 태주고, 일단 죽었고.
나 장난감 보내왔어?
어, 그래.
장난감 보내왔어. 에? 갑자기 와.
앉아. 여기 앉아. 난 지금 승리. 끝, 끝. 굿입니다.
음,
해주고, 나이스. 이거거든.
음,
음, 예? 이걸 죽는다고? 나이스. 음, 이게 나지, 이게 나지. 음. 그게 그렇게 재밌느냐? 응? 그렇게, 그렇게 재밌어? 응?
에? 잠깐만.
재밌어? 응? 재밌어?
응.
그렇구나.
이쪽에만 묵은 거야.
뭐라고?
이쪽만 묵는 건데, 이쪽.
그래?
이쪽. 이쪽 뒤에 몇 개도 나오고, 이쪽에 오, 오,
오!
이렇게,
그?
이렇게 보고, 이렇게
어? 한 명씩 죽었는데?
이쪽 올라가.
아, 이걸 어떻게 이기냐. 그냥 안 움직여, 그냥. 뭐임? 갑자기 한 명 보는 거 뭐임?
근데 왜 이 바퀴, 음, 같이 찍어야
와, 역시 이게 나다. 오! 아프다, 아파. 나이스. 고수 부계정 뭔데? 오. 오씨, 아파.
살려줘.
음. 어, 왜 또 써?
살려줘.
이렇게 됐네.
살려줘.
이거 그냥 이렇게 위로 올려. 음. 자.
아,
축구, 축구를 좋아하시는구만. 나 축구 좋아하는데. 그치? 축구 좋아해?
아, 무슨,
근데 축구가 뭔지는 알아?
저거
근데, 예준아.
어?
축구가 뭔지는 아니?
응.
뭐 아파 안 잡힌다. 튀어! 튀어! 튀어, 이거. 콜렉트 넌 쉬워. 이 정도. 이런. 쏘리. 팀원들 쏘리. 나이스. 고르. 뭐야, 안 움직여.
제가 이 가격도 필요 없고, 이 가격 필요 없고,
죽었구나. 이지. 우와,
이거 아, 이걸 이긴다고? 역시 서지? 아, 전설돼서 그런가? 야, 이소라 왜 이러죠? 자, 여러분들, 자, 잘 봐, 예준아. 간다. 이런 식. 오? 크레딧이라도 주지, 엠버 올게. 오, 안 사. 이, 이런 거를 사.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안녕. 시작 망했다.